자, 안녕하십니까. 토드정입니다. 자, 오늘도 어김없이 꿀벌시뮬레이터 이제 계속 해보려고 하는데요. 저번에 이제 첫 스토리를 깨고 나서 꽃 아가씨 시작할 때쯤에 마무리를 했었는데, 오늘은 꽃 아가씨부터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플레이. 꿀벌 시뮬레이터를 제가 이제 그때 플레이를 하고 나서 검색을 해봤어요. 이게 어느 정도 게임인지, 이제 얼마나 걸리는지. 이제 전체 플레이 타임은 한 3시간에서 4시간이면은 스토리가 끝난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후기 자체도 썩 좋은 편은 아니었는데 다들 이제 공통적인 후기가 가볍게 즐길 수 있는 게임이다 라고 적혀져 있더라고요. 주 컨텐츠가 레이싱 같은 거라고 이제 이야기를 하네요. 자, 로딩이 완료됐습니다. 자, 도서관으로 가세요. 도서관 어느 쪽으로 가야 되죠? 이쪽인가 봅니다. 못 가는데? 왜 못 가지? 이쪽이 아닌가? 이쪽이 아니구나. 아, 이쪽이구나. 제가 길을 잃었었네요. 안쪽으로 계속 들어가 보겠습니다. 여기 나무안 되게 잘 만든 것 같아요. 근데 왜 거미줄이 있지? 그런 건 있으면 안 되는 거 아닌가? 자, 위협. 도서관에서 찾을 수 있습니다. 메뉴와 도서관에서 찾을 수 있습니다. 지식 포인트를 획득합니다. 뭔가 되게 미션 같은 느낌이네요. 일단 스타트 한번 눌러. 아닌가? 이게 뭐지? 뭔가 이게 반짝반짝한 게 의미가 있을 건데 조금 궁금하네요. 어떤 건지.
그렇지. 좋은 꽃가루가 있는 장소가 많구나. 밖으로 나가서 확인해봐야겠어.
이게 스토리 같은 느낌. 아, 스토리 깨면은 이게 반짝반짝 빛나나 보네요. 저거랑 저거랑 차이점은 뭔지 모르겠지만 일단 나가서 퀘스트 하고 온 다음에 저거 한번 봐야겠어요. 으로 근데 집이 워낙 넓다 보니까 나가는 것도 쉽지 않네요. 자, 이제 야생으로 와일드하게. 이 게임 하면서 걱정이었던 게 혹시 이제 새나 거미나 이런 애들한테 잡혀먹는 그런 스토리도 있나라는 걱정을 했었는데 다행히도 그런 잔인한 일들은 이 게임에서 없다고 하네요. 쉽게 말해서 반대로 말하면 애기들이랑 하기도 괜찮은 게임이라는 느낌이겠죠. 물론 이제 반대로 말하면 어른들이 하기엔 조금 지루할 수도 있다. 로딩하는 동안 물을 좀 마셔주고 플레이를 해보겠습니다. 자, 꿀벌은 인간도 먹을 수 있는 음식을 생산하는 유일한 곤충입니다. 꿀이 되게 맛있죠?
안녕.
비싸기도 하고.
도서관에서 널 봤단다. 이리 오렴. 말해줄 게 있어.
도서관으로 가서 늙은 벌에게 말해주기. 인가요?
에피 꽃가루를 찾고 있던 거 맞지?
네.
동물원에 가보렴. 거기에 멋진 꽃을 많이 가진 친절한 아가씨가 있거든.
아가씨란 게 사람일까요?
으로 그곳에 가는 법을 알려주마.
꿀벌을 말하는 곤충이요? 댄스 머신이네. 도대체 이게 무슨 춤이죠?
알겠어요. 바로 동물원에 가볼게요.
알아들은 거예요, 지금?
가루가 너와 함께 하길.
저는 못 알아들었는데 이거? 자, 챌린지 종류에 따라 경주는 파랑색, 춤은 분홍색, 전투는 빨강색, 불량배 쏘기는 주황색, 꽃가루 수집은 초록색. 미션마다 색이 다르다는 거죠. 여기선 퀘스트를 결국에는 이제 색깔로 표시를 한다. 챌린지라는 말을 쓰네요. 전투 챌린지에 도전. 아까운 게 이거였으니까 어우 쉣.
꿀벌, 말벌 영역에 함부로 들어오지 마.
나는 공원이 모두의 것이라고 그렇게 알고 있는데.
아, 그 생각을 고쳐주지.
이거 팔자 좋은 소리죠 이게. 말벌 혼내주겠다 이런 거죠. 근데 되게 웃긴 게 애초에 꿀벌이 말벌한테 저렇게 때릴 수 있다는 컨셉 자체가 너무 웃긴 것 같아요. 이게 사실 말도 안 되는 소리죠. 꿀벌이 100마리가 있어도 말벌 한 마리 잡기가 되게 힘든데.
스페셜 공격. 번개가 뜨면은 스페셜 공격이라는 뜻이라고 들었습니다. 일단 방어 먼저 하고 공격해주고. 상대방 피가 얼마 안 나왔어요 지금. 근데 사실 이렇게 지면은 말벌도 되게 쪽팔린 거 아닌가요? 꿀벌한테 진 이제 말벌이니까. 되게 어이없는 스토리긴 한데 <laughs> 그래도 어쨌건 이겼습니다. 역시 주인공 버프.
날 이겼군. 하지만 우리 말벌은 다시 돌아온다.
근데 말벌이 뒤에 저만큼 있는데도 이제 한 명한테 1대1 승부를 해준다는 것 자체가 되게 착한 거 아닌가요? 되게 뭐랄까, 오 깜짝이야. 사슴이 있네요. 진짜 깜짝 놀랐어요. 어쨌건 가면서 미션도 조금씩 해보면서 플레이를 해보겠습니다. 춤 챌린지에 도전해.
뭘 기다리는 거야? 꽃가루가 잔뜩 있잖아. 벌집으로 가져다 놓으면 돼.
아는데 근처에 눈부신 꽃이 있어. 그 꽃에서 꽃가루를 모아줄래?
물론이지. 모아주고 말고.
얘는 예스맨이네요. 거절을 한 번을 안 하네. 이게 사실 춤이라기보다는 그냥 command 외워서 따라하기 정도? 그런 느낌이에요. 내려가서, 아이고 어지러라. 뭔가 먹는 소리가 되게 쪽쪽 빨아먹는 느낌이네요. 1을 누르면 이렇게 세상이 바뀌어 보이고, 어찌됐건 생각해보니까 동물원을 가야 되는데 지금 딴짓할 겨를이 없는데, 여기는 사슴이 되게 많네요. 왜 꽃가루가 안 먹어지지? 그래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하는 거구나. 되게 신기하네요, 이런 건. 어쨌건 이제는 조금 이제 딴짓하지 말고 동물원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사이에 들어가는 거 되게 무서운데.
닭이잖아. 끔찍하게 무서운 것들이지.
그쵸? 꿀벌을 잡아먹는 친구들.
알을 낳지만 달걀 애벌레는 꿀을 먹지 않아. 벌을 먹지.
막 따라오거나 그런 애들은 없으니까 다행이죠. 우리 돼지 친구들. 역시 돼지 집에는 먹을 게 많은 것 같습니다. 안 먹어지는구나. 아, 깜짝이야. 동물 위에 타거나 뭐 그런 거는 안 되네요. 그거는 조금 아쉬운 것 같아요. 일단 다음 퀘스트 장소로 이동. 유리가 있네요. 올라가 주겠습니다. 여기 동물원 되게 별거 아닌 것 같은데 코끼리도 있고 막 얼룩말도 있고 있을 건 다 있네요.
와, 정말 커다란 동물이야.
진짜 꽤 큰 동물원이네요.
나의 벌의 말대로라면 이제 가까워졌을 텐데.
자, 이제 또 다음 퀘스트 장소. 어디로 가야 되는지 조금 더 친절했으면 좋겠다는 느낌은 있어요. 그래도 여기저기 돌아다닐 수 있어서 되게 재미는 있네요.
정말 아름다운 곳이야. 동물과 인간이 굉장히 많아. 하지만 꽃 아가씨를 찾는 데 집중해야 해.
꽃 아가씨의 바구니에는 항상 전설의 꽃이.
아주 희귀한 꽃의 냄새가 나. 꽃 아가씨가 근처에 있나 봐.
자료는 없는데? 어디 꽃 아가씨가 있다는 거죠? 일단 찾기 전에 이 녹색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수집 챌린지. 사실 그냥 여기 아무 색깔 없는 거 얘네 먹으면 끝이니까 퀘스트는 금방 끝나겠네요. 끝.
아주 희귀한 꽃의 냄새가 나. 꽃 아가씨가 근처에 있나 봐.
근데 진짜 저기 있구나. 아, 욕심을 내서 전설의 꽃을 또 먹어봅시다. 짠.
하나로는 만족 못한다, 그죠? 밟혀 죽을 뻔했네.
그렇지. 좋은 꽃가루야. 하지만 저것보다
바구니를 털었습니다.
주변에 다른 꿀벌들도 있네. 정확히 어디로 가야 하는지 알려줄지도 몰라.
저기 가서 일단은 퀘스트를 받고 가는 길에 한 번 더 먹고, 여러 번 먹을 수 있네요, 꽃가루를. 근데 몸통 박치기 하면은 조금 밀려나는 그런 느낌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자, 가는 길에 꽃가루 몇 개 조금씩 먹어주고요. 아야, 아직 컨트롤이 미숙하다 보니까 이렇게 벽에 박는 경우도 있네요. 바로 1, 2, 3, get.
저기 근처에 희귀한 꽃이 있는 곳을 아니?
그럼 경주할래? 날 따라잡으면 꽃이 있는 곳을 알려줄게.
이제 또 달리기 시합하자고 하네요. 퀘스트가 되게 종류가 많으니까 지겹지는 않는데 조금 당황스러운 퀘스트들이 많네요. 꿀벌들은 이러고 노는 건가 싶기도 하고. 잠깐만. 야, 그런 것도 있구나. 지하 땅굴도 들어갈 수 있는 건 처음 알았네요. 여기 물개도 있고. 물개보다 거리가 안 좁혀지는데 이게 시프트를 못 써서 그런가? 아니, 비트로가 안 써져요, 여기. 아니면 이게 써진 건가 싶기도 한데 이 속도로 따라잡기는 쉽지 않은 것 같습니다. 일단 열심히 달려볼게요, 계속. 또 땅굴로 잡았습니다.
좋은 경주였어. 날 따라잡았구나. 열대구역에 가면 에픽꽃이 많아.
고마워.
행운을 빌어.
이렇게 또 에픽꽃에 대한 정보를 얻었습니다. 에픽꽃을 이제 먹으면 아마 퀘스트가 끝날 것 같아요.
다들 기꺼이 경주할 거야.
이제 싸움은 하고 싶지 않아요. 흑십존 이 안에 퀘스트가 있다 이거죠.
우와, 정말 멋진 곳이야. 게다가 벌써 꽃향기가 나.
사료난 그렇네요. 여기 좋은 꽃들이 많이 있습니다. 빨간 친구들을 열심히 열심히 아야, 5개, 얘가 마지막. 트로피 전시실까지 가면 이제 퀘스트가 끝나겠죠? 이동해보겠습니다. 트로피 전시실은 집에 있는 거 말하는 거겠죠? 가는 길에 꽃가루 몇 개 먹어주고, 아이고. 오, 저기 새들도 많이 있네요. 그 친구들한테 잘못 걸리면 이제 골로 가겠죠? 천천히 맵을 둘러보면서 가려고 하니까 그렇게 가니까 상당히 좀 느리네요. 시프트 안 누르면. 시프트 게이지도 지금 얼마 안 남아가지고. 아, 저거는 꽃이 아니구나. 음식물도 흰색으로 표시가 되네요. 어쨌건.
이런, 우리 나무에 무슨 일이 일어난 거지?
또 마지막 퀘스트.
가지를 잘라버렸어.
인간들이 가지를 잘라. 외부까지 자른 거는 크게 문제가 없지 않나요? 집 자체가 없어지는 것보단 차라리 겉에 있는 가지를 누가 정리해주는 게 훨씬 나을 수도 있었을 것 같은데. 물론 꿀벌의 입장은 다르니까. 아, 이쪽이었나요? 아닌가? 여기 맞았던 것 같은데, 전시실. 뭔가 갑자기 좀 많이 생겼다라는, 반짝반짝거리는 게 많이 늘었다라는 기분이 들죠. 근데 여기가 아닌가 봐요. 큰일 났다. 어디로 가야 되지? 저는 집으로 가라는 말인 줄 알았는데 집으로 가라는 게 혹시 아니었나요? 어? 아, 여기 방이 따로 있구나. 아, 깜짝이야. 자, 동물 조각상을 잠금 해제할 수 있습니다. 조각상 받침에다가 가격을 수락하세요. 돈이라는 개념이 있나 보네요. 벌 조각상을 구매하세요. 벌 조각상이 뭔 줄 알고 광불. 그래도 공짜네요, 얘는. 좋습니다. 좋습니다.
이렇게 지식 포인트가 이거군요. 꽃에 대한 정보도 이렇게, 오! 되게 먹은 꽃들에 대한 정보가 또 이렇게 남아있네요. 오. 교육용으로 진짜 이거만큼 좋은 게임이 없을 것 같긴 해요. 자, 꽃아가씨 어쨌건 시나리오 클리어가 된 것 같습니다.
잘 됐네. 이 꽃가루를 전부 옮겨야겠어.
자, 여기 있는 거 몇 개만 좀 더 사고요. N, Y. 좀 비싼데? 지식 포인트가 확 줄어버렸죠? 그래도 남는 건 트로피 같은 이제 이런 가오가 있는 게 좋으니까. 자, 얘는 뭘까요? 18이. 이런 거는 돈 주고 똥 같은, 쥐똥 같은 걸 사버렸어. 그거는 좀 아깝네요. 일단 꽃가루를 열심히 모아왔으니까 꽃가루를 반납을 하고요.
너무 전까지 더 많이 모아야 해.
일을 많이 시키네요.
겨울이 온다. 겨울이 온다. 아직 한여름일 뿐인데.
아, 그런 말을 하는 걸 보니 너무 어려서 경험이 없나 보구나. 여름이 끝나면 꽃도 끝이야.
그래서 여름이 끝나면 꽃이 다 죽어버리죠.
날 믿어. 겨울은 생각보다 가까이 있어.
되게 좋은 조언을 해주는 친구네요. 어쨌건 이제 시나리오 두 번째 시나리오도 클리어를 했습니다. 되게 가볍게 클리어가 된 것 같아요. 꽃아가씨에서는 조금 넓은 범위에서 퀘스트 종류나 이제 이런 것도 알 수 있었고, 트로피라는 시스템도 배우고 도감 같은 시스템, 지식 포인트도 있었네요. 되게 이제 하면 할수록 뭔가 하나씩 배워가면서 정말 무리하지 않게 재밌게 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시나리오를 마쳤으니까 영상은 여기까지 촬영을 하고요. 다음 시간에 다음 시나리오 촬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자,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 안녕!